1958년생 무술생 개띠 구독자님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잘 될 수밖에 없는 운명입니다. 2026년 대박 나겠다고 아직도 아무 방향으로나 주무십니까? 그러다간 문 앞까지 찾아온 로또 당첨운을 본인 발로 걷어차는 꼴이 됩니다. 그동안 자식 걱정 그리고 돈 걱정으로 밤잠 설치며 참으로 고단한 세월 보내셨죠. 무술생 구독자님은 본래 드넓은 대지를 지키는 황색계의 기운을 타고났어요. 책임감이 누구보다 강하고 정직해서 평생 남에게 패 끼치지 않으려 본인 속은 까맣게 타들어가도 묵묵히 인내하며 살아오셨을 겁니다. 남편 뒷바라지에 자식들 번듯하게 키워내느라 정작 본인은 구멍난 양말 한 켤레 제때 갈아 신지 못하고 아껴가며 식은 밥에 물 말아 드시던 그 억척스러운 세월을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 이제 은퇴하고 68살이라는 나이에 접어들며 이제 좀 쉬나 했더니 또다시 자식 걱정 노후 걱정에 남몰래 베갯잇 적신 날들이 얼마나 많으셨습니까? 하지만 구독자님, 이제 고생은 정말 끝났습니다. 2026년 병오년은 붉은 말의 해입니다. 명리학적으로 개와 말은 오수랍이라 하여 거대한 화국을 이루는 아주 강력한 결합입니다. 차갑고 딱딱했던 흙의 기운이 뜨거운 불을 만나 단단한 도자기로 구워지거나 찬란한 보석을 품은 금광으로 변하는 형국이지요. 그동안 구독자님의 삶이 멈춰있는 바위처럼 답답했다면 이제는 그 바위 틈에서 황금이 솟구치는 천지개벽할 재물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늘이 우리 무술생 구독자님께 그동안의 희생과 눈물을 닦아주라며 천금 같은 보상을 내리기로 결정한 해가 바로 2026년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그 복이 어떻게 시작되고 누가 그 문을 열어줄지 분명히 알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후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 이제는 내 삶에도 복이 올 때입니다. 그 한 줄이 구독자님의 운명을 바꾸는 강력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2026년 돈벼락을 막기 위해 당장 냉장고에서 갖다 버려야 할 물건이 무엇인지, 그리고 오늘 밤 베개 밑에 부적 대신 깔고 자면 로또 1등 당첨운을 불러오는 그 비방의 정체가 무엇인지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공개하겠습니다. 구독자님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이 영상 절대 끄지 마시고 끝까지 확인해 주십시오. 1958년생 무술생 개띠 구독자님은 어느덧 우리 나이로 68살이 되셨죠. 제2의 인생을 멋지게 꾸려가야 할 시기이면서도 자식들 뒷바라지 하느라 정작 본인의 노후는 뒷전이었던 분들이 참 많습니다. 무술생은 태생적으로 땅의 기운이 묵직해서 한번 믿으면 끝까지 의리를 지키는 성정이에요. 하지만 2026년 병오년은 그 믿음이 자칫 독이 될 수 있는 해입니다. 거대한 불기운이 들어오면 구독자님의 단단한 흙이 너무 뜨거워져서 바짝 말라버릴 수 있거든요. 특히 내년에는 주변에서 고수익을 보장한다며 유혹하는 투자 제의나 가까운 지인의 보증 부탁을 절대로 들어주면 안 됩니다. 이 시기에는 내 주머니에서 한번 나간 돈은 뜨거운 불에 증발하는 수증기처럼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형국이에요. 구독자님, 2026년에는 무조건 지갑을 닫고 가진 것을 지키는 것이 최고의 재테크입니다. 자식들이 사업 자금을 도와달라고 해도 올해만큼은 단호해지셔야 해요.
대신 땅이나 건물 같은 문서운은 나쁘지 않으니 현금을 가지고 있기보다는 덩어리 큰 자산으로 묶어두는 것이 재물을 보존하는 비결입니다. 제가 드리는 이 말씀을 꼭 가슴에 새기셔서 평생 일군 소중한 노후 자금을 굳건히 지켜내시길 바랍니다. 1958년생 무술생 개띠 구독자님은 2026년 기준으로 68살이 되셨고 만으로는 67살이 되셨죠. 한자로는 무술생이라 쓰고 황색계의 형상을 하고 있는데 이는 곧 태산을 지키는 영험한 황구의 모습과도 같습니다. 구독자님은 듬직한 산과 같은 토의 기운을 타고나서 성격이 아주 묵직하고 정이 많으세요. 한번 내 사람이다 싶으면 간과 쓸개까지 다 내줄 정도로 헌신적이며 주변 사람들을 살뜰히 챙기는 따뜻한 심성을 지니셨죠. 그런데 2026년 병오년은 넓은 대지가 뜨거운 태양을 만난 격이라 내 땅 아래 숨겨져 있던 보물들이 밖으로 드러나는 형국입니다. 구독자님의 토기운이 병오년의 화기운을 만나면 그 열기로 인해 땅속의 귀한 금속들이 재련되어 빛나는 보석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 시기에는 가만히 앉아만 있어도 재물이 굴러들어오는 운세라 큰 횡재수도 기대해 볼만해요. 특히 자식에게 주려던 땅이나 낡은 문서가 예상치 못한 큰 가치를 인정받아 목돈이 생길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다만 한 가지 조심할 점은 불기운이 너무 강해지면 땅이 메마를 수 있으니 건강면에서 혈압 조절에 신경을 많이 쓰셔야 합니다. 무리한 운동보다는 명상이나 가벼운 산책으로 몸의 열기를 다스리며 이 귀한 재물운을 온전히 누리시길 바랍니다. 2026년 무술생 구독자님의 집안을 재물이 마르지 않는 명당으로 바꾸기 위해 꼭 챙겨야 할 물건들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현관에 두시면 좋은 것은 바로 해바라기 액자입니다. 해바라기는 그 자체로 노란 흙의 기운을 담고 있으며 병오년의 뜨거운 태양 에너지를 재물로 환원시켜주는 통로 역할을 하거든요. 현관문을 열었을 때 바로 보이는 곳에 걸어두시면 밖에서 들어오는 복이 거실까지 환하게 퍼지게 됩니다. 특히 액자의 프레임이 나무 재질이면 더욱 좋습니다. 나무는 불을 생하고 흙을 단단하게 다져주는 중간 가교 역할을 하기 때문이지요. 두 번째로 준비하실 것은 투명한 유리병에 담긴 정화수입니다. 병오년의 강한 불기운은 구독자님의 기운을 바짝 마르게 할 수 있으니 거실 북쪽 방 위에 깨끗한 물을 담아 두셔야 해요. 이 물이 집안의 화기를 다스리고 구독자님의 재물 창고가 갈라지지 않게 촉촉이 적셔주는 생명수가 될 것입니다. 물은 매일 아침 새 것으로 갈아주시는 것이 가장 좋으며 먼지가 앉지 않도록 깨끗하게 관리해주셔야 운의 흐름이 탁해지지 않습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릴게요. 이 귀한 풍수 처방에 대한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대신 받겠습니다. 댓글에 소원 성취라고 네 글자를 정성껏 적어주시면 구독자님의 소중한 재물이 태산처럼 쌓이도록 제가 마음 다해 빌어드릴게요. 마지막 세 번째 보물은 바로 금색으로 된 엽전 장식입니다. 무술생의 토기운은 금을 생하는 어머니와 같은 존재라 금속으로 된 엽전을 안방 서랍이나 베개 밑에 두시면 돈이 돈을 불러오는 자석 같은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이 엽전을 노란 비단천에 싸서 깊숙이 보관하시면 남들은 모르는 나만의 비밀 금고가 강한 운을 발휘하기 시작할 거예요. 2026년에는 이 엽전이 구독자님의 수호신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 세 가지 물건이 조화를 이루면 2026년의 거대한 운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구독자님의 가정은 흔들림 없이 평안하고 부유해질 것입니다. 오늘 당장 집안 곳곳을 살피시고 이 물건들을 알맞은 위치에 놓아보시길 바랍니다. 사소한 변화가 인생의 큰 부를 만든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십시오. 2026년 1월에서 3월은 차가운 대지의 온기가 스며들며 새로운 생명이 꿈트는 시기입니다. 우리 무술생 구독자님에게는 그동안 묵혀두었던 계획을 꺼내어 조심스럽게 씨를 뿌리는 계절이기도 하죠. 이때는 성급하게 결과를 보려 하기보다는 주변의 흐름을 살피며 천천히 기초를 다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땅이 녹아야 쟁기질도 수월하듯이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움직이셔야 해요. 4월에서 6월로 넘어가는 여름철은 병오년의 뜨거운 화기가 절정에 달하는 시기입니다. 무술생의 흙기운이 너무 메말라 갈라질 수 있으니 대인관계에서 오는 충돌이나 구설수를 각별히 경계하셔야 합니다. 이때는 본인의 고집을 조금 내려놓고 남의 말을 경청하는 자세가 큰 화를 면하는 방패가 되어줄 거예요. 또한 갈증이 심해지는 형국이니 건강면에서 수분 섭취를 늘리고 심혈관 계통을 세심하게 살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7월에서 9월인 가을로 접어들면 드디어 고대하던 결실의 계절이 찾아옵니다. 뜨거운 여름을 잘 견뎌낸 무술생 구독자님께 하늘이 재물의 문을 활짝 열어주는 시기이지요. 그동안 뿌린 씨앗이 황금빛 이삭이 되어 곳간을 채우기 시작하고 뜻밖의 횡재수나 투자했던 곳에서 반가운 소식이 들려올 것입니다. 10월에서 12월인 겨울은 한 해의 수확을 마무리하고 내실을 기하는 안정의 때입니다. 들어온 재물이 밖으로 새나가지 않도록 곳간 문을 단단히 걸어 잠그고 가족들과 따뜻한 정을 나누며 평온함을 누리시면 됩니다. 욕심을 부려 새로운 사업을 확장하기보다는 현재의 성취를 유지하며 다가올 내년을 준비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처세술입니다. 이 일련의 흐름을 미리 알고 대처하신다면 2026년은 구독자님 인생에서 가장 풍요롭고 보람찬 한 해로 기억될 것입니다. 달력을 보며 이 시기들을 다시 한번 새기시고 복이 들어오는 길목을 미리 닦아두시길 바랍니다. 2026년 무술생 구독자님께 찾아올 거대한 재물운은 예고 없이 찾아오지 않습니다. 하늘이 큰 복을 내리기 전에는 반드시 몇 가지 징조를 보내주시지요. 혹시 최근 들어 꿈속에서 맑은 물이 집안으로 콸콸 쏟아지거나 황금색 개가 구독자님의 품으로 달려드는 꿈을 꾸셨습니까? 또는 길을 걷다 우연히 같은 숫자가 3번 이상 반복되는 것을 보셨다면 그것은 바로 횡재수가 문턱까지 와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럴 때는 망설이지 말고 운의 흐름을 타야 합니다. 구독자님을 도와줄 귀인은 주로 남쪽 방향에서 나타나며 성씨의 초성이 기역이나 키읔인 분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분은 주로 검은색 계열의 옷을 즐겨 입으며 인상이 인자하고 목소리가 낮은 것이 특징입니다. 낯선 장소에서 우연히 만난 이분의 조언 한마디가 구독자님의 꽉 막힌 돈맥을 뚫어주는 결정적 열쇠가 될 것입니다.
특히 2026년 1월 중에는 재물의 문이 활짝 열리는 길일이 정해져 있습니다. 바로 1월 12일과 1월 24일입니다. 12일은 재물 창고가 열리는 날이니 아침 일찍 깨끗한 물로 세안을 하시고 남쪽을 향해 감사의 기도를 올린 뒤 로또를 한 장 사보시길 권합니다. 또한 24일은 귀인이 구독자님의 손을 잡아주는 날이니 평소 가보지 않았던 먼 곳에 복권을 파는 곳에 들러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복권을 사실 때는 평소 생각나던 숫자에 연연하지 마시고 그날따라 유독 눈에 띄는 숫자를 선택해보세요. 무술생 특유의 예리한 직감이 빛을 발하며 생각지도 못한 큰 행운을 안겨줄 것입니다. 하늘이 내리는 횡재수는 준비된 자만이 온전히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제가 일러드린 날짜와 행동 요령을 꼭 실천해 보십시오. 구독자님의 통장에 30억 원이라는 거금이 찍히는 기적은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 기운을 받아들이신다면 2026년은 구독자님 인생에서 가장 찬란하게 빛나는 축제의 한 해가 될 것입니다. 2026년 병오년의 뜨거운 열기 속에서 우리 무술생 구독자님의 기운을 보호하고 재물운을 최대로 끌어올릴 행운의 색상은 바로 검은색과 흰색입니다. 명리학적으로 무술생은 듬직한 흙의 기운을 지녔는데 병오년의 불기운이 너무 강하면 땅이 갈라지고 메마르기 쉽지요. 이때 물을 상징하는 검은색을 가까이 하면 타오르는 불길을 다스려 대지를 촉촉하게 적셔주고 기운의 균형을 완벽하게 맞춰줍니다. 또한 흙은 금을 낳는다는 토생금의 원리에 따라 흰색을 활용하면 구독자님의 내면이 단단한 보석처럼 변해 큰 재물을 담을 수 있는 튼튼한 그릇이 됩니다. 검은색은 액운을 막아주는 방패가 되고 흰색은 복을 불러들이는 통로가 되어주는 셈이지요. 실생활에서 가장 먼저 챙기셔야 할 것은 바로 몸에 가장 가까이 닿는 속옷이나 내의입니다. 검은색 계열의 속옷을 입으시면 외부의 거친 기운으로부터 본인의 기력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외출하실 때는 흰색 스카프나 손수건을 지니고 다니며 맑고 깨끗한 기운을 유지해보세요. 잠자리에서도 흰색 계열의 이불이나 베개 커버를 사용하면 잠을 자는 동안 하루의 피로가 씻겨 나가고 맑은 정신으로 대운을 맞이할 준비를 하게 됩니다. 특히 가장 중요한 것은 돈이 드나드는 지갑의 색깔입니다. 검은색 지갑은 들어온 돈이 밖으로 새 나가지 못하게 꽉 잡아주는 수문의 역할을 하며 흰색 카드를 한 장 넣어두면 재산이 증식되는 기운을 받을 수 있어요. 이 색상들은 단순히 시각적인 즐거움을 넘어 구독자님의 오행을 조절해주는 보약과도 같습니다. 주변의 작은 물건부터 하나씩 행운의 색깔로 바꿔보시길 바랍니다. 2026년에는 이 두 가지 색이 구독자님을 지켜주는 든든한 갑옷이 되어줄 것입니다. 색깔 하나만 바꾸어도 마음가짐이 달라지고 마음이 바뀌면 운명의 물길이 부의 방향으로 흐르기 시작합니다. 제가 일러드린 이 소중한 비방을 통해 구독자님의 일상이 황금빛으로 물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2026년 무술생 구독자님께 찾아올 천금 같은 당첨운을 온전히 지키기 위해 반드시 피해야 할 금기사항들이 있습니다.
첫째로 이름 석자를 빌려주는 행위를 가장 경계하셔야 해요. 내년에는 구독자님의 성함이 곧 재산이자 문서입니다. 아무리 가까운 자식이나 형제라 하더라도 명의를 빌려주거나 보증을 서는 일은 절대 없어야 합니다. 도장을 잘못 찍는 순간 튼튼했던 운의 기둥이 한꺼번에 무너질 수 있음을 명심하십시오. 둘째로 이른바 설레발이라 불리는 기운의 누설을 주의해야 합니다. 아직 통장에 큰 돈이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주변에 자랑하거나 미리 카드를 긁으며 돈을 쓰는 행동은 들어오던 복도 내쫓는 꼴이 됩니다. 복은 입으로 들어와서 입으로 나가는 법이지요. 대운은 묵직하게 입을 다물고 겸손하게 기다릴 때 비로소 구독자님의 품에 안착하게 됩니다. 셋째로 붉은색 옷을 너무 자주 입는 것을 피하십시오. 안 그래도 뜨거운 불의 해에 붉은 옷을 입는 것은 타오르는 불에 기름을 붓는 격이라 건강을 해치고 화병을 키울 수 있습니다. 넷째로 무리한 투자나 투기를 조심하십시오. 한꺼번에 일확천금을 노리며 무리하게 빚을 내어 투자하는 것은 평생 일군 노후 자금을 한순간에 잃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과거의 나쁜 인연과 다투는 일을 멈추셔야 합니다. 감정적인 대응은 구독자님의 맑은 기운을 탁하게 만들어 하늘이 내리는 기회를 놓치게 만듭니다. 이 5가지 금기만 철저히 지키셔도 2026년에 들어올 30억 원의 횡재수는 무사히 구독자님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들어오는 운보다 중요한 것은 지키는 수성임을 잊지 마시고 평온한 마음으로 대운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1958년생 무술생 개띠 구독자님, 지금 당장 신발장으로 달려가십시오. 2026년 병오년은 거대한 불기운이 지배하는 해입니다. 구독자님의 타고난 흙의 기운이 이 강한 불을 만나면 땅이 바짝 말라 갈라지거나 재련되지 못한 채 먼지만 날리는 황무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뜨거운 에너지가 재물운이 들어오는 길목인 현관에서 막혀버리면 복이 아니라 재앙이 됩니다. 재물운이 들어오는 길목인 신발장이 꽉 막혀있고 아무 날짜에 나가서 로또를 산다면 30억 원의 당첨금은 영원히 남의 이야기가 됩니다. 다 된 밥에 재 뿌리지 마십시오. 제 말 명심하세요. 오늘 알려드리는 세 가지만 지키면 그 폭발적인 에너지가 통장에 30억 원이 꽂히는 횡재수로 180도 바뀝니다. 특히 영상 마지막에 공개할 로또를 사야 하는 운명의 요일과 신발장 비방은 저 같은 전문가들도 함부로 알려주지 않는 천기누설이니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첫 번째 단계는 비움입니다. 당장 신발장을 열어 오래되어 밑창이 닳은 신발부터 꺼내서 버리십시오. 무술생에게 밑창이 닳은 신발은 내 운의 바닥이 뚫린 것과 같습니다. 복이 들어오려다가도 그 구멍으로 다 빠져나갑니다. 아깝다 생각 말고 무조건 버리셔야 합니다. 신발장은 복이 들어오는 입구인데 이곳이 지저분하면 1등 당첨운이 들어오다가 냄새에 질려 도망갑니다. 신발장 안에 모든 신발을 꺼내고 반드시 소금물을 적신 걸레로 구석구석 닦아내십시오. 소금은 나쁜 액운을 소독하고 정화하는 힘이 있어 무술생의 흙기운을 맑게 해줍니다.
청소하지 않은 신발장에 로또를 넣어두는 것은 쓰레기통에 보석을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채움입니다. 로또를 사러 가기 전 여러분의 지갑 상태가 당락을 결정합니다. 30억 원을 담을 그릇이 준비되어 있습니까? 무술생 구독자님께 2026년 최고의 지갑 색상은 검은색입니다. 뜨거운 불기운을 다스리는 것은 물의 기운인 검은색뿐입니다. 지갑 속 영수증 쓰레기는 당장 다 버리십시오. 로또를 살 현금은 빳빳한 새 돈으로 준비해서 인물의 머리가 위로 가게 정렬하십시오. 돈을 대우해야 돈이 친구를 데려오는 법입니다. 지갑이 단정해야 하늘도 이 사람이 30억 원을 관리할 자격이 있다고 판단합니다. 드디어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아무 때나 사지 마십시오. 무술생 구독자님이 로또를 사야 하는 요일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바로 목요일입니다. 명리학적으로 개띠와 목요일은 목극토의 원리로 재물을 통제하고 다스리는 힘이 가장 강해지는 날입니다. 무조건 목요일에만 구매하십시오. 그리고 로또를 사온 뒤에는 당첨 발표 전까지 신발장 깊은 곳에 노란색 도자기, 그릇이나 꿀단지 밑에 복권을 숨겨두십시오. 노란색은 무술생의 본연의 색이며 도자기는 불을 견뎌낸 단단한 흙의 결정체입니다. 구매한 로또 용지를 도자기 밑에 두며 2026년 30억 원은 내 것이다라고 크게 3번 외치십시오. 이렇게 하면 신발장의 나쁜 기운은 사라지고 요일의 합이 맞아떨어져 1등 당첨의 기운이 온전히 구독자님의 것이 됩니다. 오늘 사주명리 교수가 드리는 5가지 핵심 비책만은 꼭 기억하십시오. 첫째, 68살 무술생은 지갑을 닫고 문서를 지켜야 재물이 증발하지 않습니다. 둘째, 해바라기 액자와 정화수를 두어 집안의 화기를 다스리십시오. 셋째, 1월 12일과 24일은 재물의 문이 열리는 천재일우의 기회입니다. 넷째, 행운의 색상인 검은색과 흰색을 몸에 가까이 하십시오. 다섯째, 목요일에 로또를 사서 신발장 도자기 밑에 보관하십시오. 이 작은 실천이 2026년 무술생 구독자님의 인생을 바꿉니다. 지금 댓글창에 2026년 30억 원은 내 돈이다라고 적어주세요. 그 당당한 선포가 구독자님의 운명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주문이 될 것입니다. 정성껏 적어주신 소망 위에 제가 소원 성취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정중히 받겠습니다. 이제 구독자님께 부탁드립니다. 대문을 활짝 열어라. 집의 대문만이 아니라 마음의 문, 운의 문까지 함께 여셔야 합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것은 단순한 클릭이 아닙니다. 복이 들어올 대문을 활짝 열어두는 지혜이자 나쁜 기운을 막는 부적을 붙이는 행위라고 저는 봅니다. 나는 오늘 내 인생의 대문을 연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댓글창에 확언을 남겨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제 마음도 나누고 싶습니다. 명리학은 사람을 살리는 학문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해 주신 1958년생 무술생 구독자님들을 떠올리며 오늘 밤에도 조용히 눈을 감고 한 분 한 분의 이름을 마음속으로 불러보겠습니다. 각 가정마다 병원 대문이 아닌 집 대문을 더 자주 드나드는 한 해가 되기를, 재물과 건강과 평화가 함께 스며들기를 매일 새벽 짧은 기도 속에 정성껏 빌겠습니다.